와, 그린 스피드가 이 점 오, 이 점 육 킬로미터. 아이고야, 난리 나겠는데. 나, 어, 날씨, 아이고, 좀 길다. 예. 예, 이 판하고 해요.
열정 세고 싶다. <laughs> 예, 중간 알피요. 오그린이어도 중간 알피 보고 치셔야 돼요. 약간 좌측으로 보고 치셔도 상관없어요. 우측으로 가면 up down이 심하고 나무 때문에 샷하기가 어려워요. 그러니까 야! 오, 좋아요. 잘 갔어요.
Good shot.
괜찮아요. 그 자리가 좋아요. 페어웨이고.
음.
좌측으로 가야 페어웨이 좀 달려요.
어. 어우, 잘 맞았다.
오, 좋습니다.
와.
잘 갔어요. 네, 약간 길다. 네, 여기 있어요. 포대 그린이어서 백육십 다 보셔도 돼요. 음, 백, 아니요, 아니요. 백 그냥 풀로 다 보시면 돼요. 아, 고민하시면 안 돼요. 그냥 자신 있게 딱 쳐야 돼요. 칠 번 돼, 돼요. 야! 오, 좋아요. 야! 오른쪽으로. 우측, 우측, 우측.
똑바로 갔다. <laughs> 아이고, 뒷땅이다. 네. 어. 몸이 약간 어, 언밸런스하다 지금. 뭐 힘이 들어가는지. 아, 이제 앞에 떨어졌구나. 백이십밖에 안 가네. 좋다. 음. 음. 아, 아니. <laughs> 캐리가, 캐리가 좀 길었어.
컵을 쳤다. 못 때립시다.
음. 아이고, 이것도 튕고, 이 그린 딱딱해가지고. 아이고, 또 와서 그래. 쎄!
치셔도 돼요. 준비되어 있는 고객님부터 먼저 칠게요. 아우, 약해.
이거는 세다.
이 언덕눈만 넘어가면 내려갈 줄 알았는데 좀 약했나 봐. 오케이.
나이스.
오케이.
음.
Good shot. 툭. Nice. 와. 거리 딱 맞다. 어. 누님도 약간 배꼽이 나온대, 여기서 보기에. <laughs> 예, 여기서 보면 나오네. <laughs>
이게, 이게 박스 이게 라인 이상해.
예.
됐다, 마치라 뭐.
<laughs> 아니, 뭐, 예, 예, 예.
김밥 먹었, 김밥 먹었잖아.
나 아까 괜찮았어, 칠 때?
아니야, 한참 나가 있었어요. <laughs> 아, 아니, 두 번째요?
여기 와시고.
아, 두, 예, 좋았어요. Good shot. 아, 약간 땡겨졌네.
어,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아,
네.
아.
에이.
또 하필 또 내 옆에 옵니까?
절로 떨어지면 안 되는데.
예. 예. 걸리셔야 되는데.
아이고,
아, 또 이것도. 아따. 꽃이. 야, 선산 CC 대회를 해놔나니까 그림이 너무 딱딱하네. 자, 겨울 같은 봄날입니다. 올해 꽃 구경은, 예. 나, 어, 나시, 아이고, 좀 길다. 예. 야, 근데 모래가 되게 곱네.
아이고, 나의. 아까비, 아까비. 좀 멀다.
네, 준비된 구이님부터 그럼 먼저 칠게요.
예.
구이님.
예, 예.
예.
용서가 니 뭔데 니가 먼저 해야지.
예. 뭘요? 지금 진이쌤
약간 내리막이에요. 내리막. 살짝 내리막 해주세요.
좀 봐주이소, 좀. 선생님 좀 하면 안 되나?
안 된다.
아, 그래?
하고 찍어라. 여기 홀컵 있다 생각하고 여기까지만.
에.
예, 잘 쳤어요.
예?
아, 힘이 모자래요.
에.
자꾸 힘이 모자래. 짧은 퍼팅.
미안합니다, 쌤.
음, 짧으니까.
제가, 제가 막 한네.
어, 쫄려. 잠깐만. 쫄린다, 왜 이렇게.
오, 나이스.
나이스. 하이, 땡겼다, 약간.
이번에 조금 응.
아이고. 오우, 씨. 벙커 지나갔다.
오, 벙커 턱에 걸렸다.
어, 지나갔다.
아이고.
아, 아, 또, 또 언니 따라. 오, 나무 속으로 빠져나왔지.
아, 드라이브 치고
그 잘못 맞아. 그래도 잘 나왔네. <coughs> 내 공이 저거 맞나? 내 지금 몰라요.
원장님 잘 탈출했어요?
누님, 저, 저 앞에 공이 누님 공인가?
네, 이거.
그래요?
응. 저 앞에 거지 싶은데 자기 거?
아, 노, 노란색인데 어디 있어요?
저기 왼쪽에.
아, 왼쪽. 아, 맞네. 어, 깜짝이야. 난 또 저게 내 공인 줄 알았다. 아, 더 잘.
잘 봐주지?
예. 아, 이거 진이쌤 거 싶은데. 예.
Good shot. 아이고, 좀 땡겼다. 백오십. 음. 봄이네요, 봄. 아이고. 어. 나, 아유.
아까 넘어가잖아.
예. 지나갔다. 아, 좀 길다.
이게 너무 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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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이거 섰다, 저거는.
오르막 영향은 조금 네네. 조금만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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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에이, 깨비.
여기서 지르륵 하고 먹어가지고.
아, 걸렸어, 중간에.
그리고 내리막이 너무 의식했다. 그 동그라미
그렇지, 오란에만 영향을 생각하고
<laughs> 동그라미가, 동그라미가 이렇게.
이거는 합격전.
아, 이건 내리막이고, 그래.
그러니까 내리막은 짧고 오르막은 길고 합격전요.
그러니까 이게 약간, 약간 이게 있다는 뜻이지.
이게 정확한 거죠.
<laughs> 아이고, 아니다, 아니다. 방향이 절로 좀 더 봤어.
했는데.
이쪽으로, 이쪽으로.
혜린이 이거 보고 치라 했는데.
아,
이쪽으로 가야 되는데,
어.
이쪽인데 많이는 안 봐도 되는데.
아예 일로 오더라고.
어, 많이, 많이 휘었어.
아니, 왼쪽으로 엄청 돼 있던데?
어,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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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 이쪽에.
우측으로.
끝.
우측에.
내가 확인을 안 했다.
끝만요, 끝.
어.
많이 안 봐도 되는데. 여기 보면은 정 보고 싶으면 좌측인데요. 예.
그린 가까이는 이거 그려놓은 거 이거 봐. 여기 라인.
때렸는데 지나가면 안 된다.
열렸어요.
음.